Hey guys, 지겨운 법석이에요. 지겹죠 여러분? 맨날 이런 데서 법석만 나오고 아 지겨워. 그래서 말이죠, 오늘 게스트를 좀 초대했어요. 자, 나와. Hi, say hi. 빨래하는 고양이 어때? 버피 girl, 너의 역할이 뭐야 오늘? 자, 시작. Hey guys, <laughs> 버피예요. 자, 오늘 할 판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버피 girl 얘기해 빨리. 알았어. 나중에 하자 우리. 자, 여러분 오늘 할 케이스는요, 성폭행 관련이에요. 성폭행. 맨날 섹스만 해. 아, 지겨워 죽겠어 아주. 맨날 섹스야. 여러분 재밌는 케이스는 형법이 재밌어요. 미국 형법. 막 사람 죽이고 막 이런 것도 많고 막 별별 희한한 사실관계가 많은데, 여러분 섹스 좋아하시잖아요. 나 섹스하기 싫은데 그래서 난 또 이제 수요에 맞춰서 하는 공급자니까 여러분 수요를 여러분의 그런 취향. 얘 무슨 누가 보면 씨 무슨 법성이 SENG가 아니라 씨 그 성의 성자인 줄 알겠어. 아무튼 좋아하시니까 할게요. 난 깨끗한 사람이고 여러분 좋아하시. 오늘 케이스는요, Commonwealth v. Berkowitz라는 케이스예요. 펜실베니아 케이스. 뭐냐면 이거는 피해자하고 가해자가 이 둘이 친구예요. 이 여자의 이 피해자는 남자친구가 있어. 근데 이 남자 가해자랑 피해자의 남자친구랑 같은 이 기숙사에 사는 거예요. 근데 이제 기숙사에 놀러 온 거지, 여자친구가 남자친구 보러 왔는데 근데 이 미국 애들 이상해. 미국 애들 너무 free해. 그게 문제야. 어? 또 왔는데 남자친구가 없어. 그러면 이제 전화를 하든지 아니면 뭐 딴 데 가든지 뭐 커피숍 가 커피 가고 커피 한 잔 빨고 오든지 담배 하나 어? 하면 되잖아. 왜 굳이 그걸 또 친구한테 갔어. 친구 그 가해자한테 간 거야. 근데 가해자 방에 가해자 혼자 있었다는 거예요. 근데 방에서 건강한 남자와 여자가 있어. 뭐 어떻게 되겠어요, 여러분? 어떻게 되겠어요? 사고가 나겠지? 사고 난 거야. 어떻게 사고가 났냐? 이 남자애가 침대 위에 올라서 얘기하고 있다가 여자애는 또 땅바닥에 앉았대. 앉아서 얘기했대. 막 얘기하다가 갑자기 남자애가 이제 땅바닥 왔겠지. 나와서 여자애를 살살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갑자기 키스를 해버렸다는 거야. 근데 미국 애들이 키스를 했으면, 미국 애들은 또 그 19-year-old니까
19세예요. 한참 애들이.
여자가 no 그런 거야. 그렇게 했대요. 어떤 톤 난 몰라. 읽었을 때 상상하는 거야. No 이렇게 no I don't know 했어 no라고. 남자애가 come here. 그래서 키스한 거야. 그 다음에 이 새끼가 여자애 이렇게 딱 손 안으로 손을 넣었대요. 셔츠 안으로. 근데 여자애가 이제 아씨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딱 일어났대. 그래서 남자애 같이 일어났대. 그러고서 문 잠갔대. 가서 이렇게. 그러고 나서 남자애가 여자를 딱 잡고 침대에 딱 눕히고 옷을 벗겠다는 거예요. 근데 그때 여자애가 또 한 번 했겠지. No! 했겠지. 남자애는 탁 바뀌었대 이렇게. 근데 막 싸우진 않았대. No! 했대.
하지 말라.
하지마 이 새끼야!
중요할 수 있어요, 이런 게. 여러분, 다 중요해요. 변호사분들 보시면 중요한 거 아시잖아요. 왜 중요해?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일단 바지 벗기고 이제 사고가 난 거야. 그러고 나서 여자애가 고소를 했죠. 성폭행으로. Forcible rape. 그래서 어떻게 될게요, 여러분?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가 팩트는 다 드렸어요. 이렇게 사실관계는 다 드렸고 재밌게 설명해줬죠. 법원이 판결을 해야 되는 거는 이게 성관계가 성폭행에 의한 것이냐 아니면은 이건 여자가 좋아서 한 것이냐. 어떻게 생각하세요, 여러분? 이 법원에서 판결은 성폭행이 성립이 되지 않았죠. 왜 안 됐을까요? 남자애가 그렇게 얘기했어. 증언을 할 때 자기는 여자가 이런 거를 pleasing moaning, 아까 여기서 있잖아요. 약간 자연스럽게 좋아서 나는 소리인 줄 알았대요. No! 이렇게 여자애는 I said no! 이거 뭐 했다는데 어쨌든 그렇게 달라. 진짜 중요한 건 여자가 막 싸우지 않았다는 거예요. 이 남자애가 폭행을 하거나 아니면 막 physical threat, 진짜 막 힘을 쓴다거나 여자를 막 누른다거나 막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런 것도 없었어요. 없었고 자기 그냥 키스를 했어. 여자가 no! 막 했겠지. 그리고 여자애가 이렇게 막 싸우려고 하지도 않았었고 예를 들면 너 나랑 안 하면 너의 어머니를 어떻게 할 거야 뭐 이런 뭔가 이런 mental coercion 뭐 이런 협박 같은 것도 없었고 결국에는 성폭행이 성립되지 않았어요. 강간이. 팁을 하나 드려야 되는데 펜실베니아에서 법사 학생이 다가온단 말이야. 어, 괜찮아. 막 키스를 해. 어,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아구창 때려야 돼. 아니면 목을 졸라야 돼. 못하게. No! 라고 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해. 그러면은 진짜 막 싫으면 정말 싫은 티를 내야 되는 거. 싸워야 돼 거의. 한번 본인이 판사라고 생각해봐요. 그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데 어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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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럴 수 있잖아. 아니, 그럴 수 없나? 어쨌든 그런 증거를 자꾸 이렇게 던져야 된다. 그래야 진짜 강간이 성립될 수 있다는 거죠. 뭐 차라리 no 할 거면 yes를 해. 그냥 yes 이렇게. 그렇죠. Alright guys, peace.